안녕하세요 여러분, 또봐네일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네일은요, 지금 제 손에도 하고 있는 나비 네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컬러는 베리굿 젤 네일에서 나온 에스 일 번 컬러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시럽 컬러고요. 시럽 컬러인데 비해 붓 결도 안 남고 발림성도 되게 좋은 컬러라서 두루두루 잘 사용하고 있어요. 팁은 오발팁 사이즈 사 호를 사용했고요. 세 손가락만 two coat하고 두 손가락에는 one coat만 할게요. 두 손가락에 나비가 올라갈 거라서요. 나비 올리기 전에 유리 조각을 먼저 깔아줄 건데, 저는 그냥 네일 재료 파는 곳에서 세트로 되어 있는 걸 구매했어요. 어떤 색깔을 올리면 좋을지 고민하다가 세 개를 골랐습니다. 유리 조각 올려주기 전에 catwalk 클리어 젤을 살짝 도포해주고요. 유리 조각을 하나하나씩 색깔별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반 바탕에 나비를 올리는 것보다 유리 조각을 올려주고 나비를 올리는 게 더 생동감도 있고 예쁘더라고요. 좀 귀찮더라도 유리 조각 몇 조각이라도 올려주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나머지 팁도 클리어젤 살짝 발라주고 그 위에 여러가지 섞어서 유리 조각 올려볼게요. 저번에 제가 셀프 네일 하다가 저 글리터 통을 한번 엎은 적이 있어서 <laughs> 이번 유리 조각도 엎을까봐 엄청 조심히 신경 쓰면서 했어요. 다행히 엎지 않고 끝이 났고요. 일단 먼저 큐어했던 애 데리고 왔어요. 얘는 오버레이를 살짝 해주겠습니다. 유리 조각이 튀어나왔을 수도 있기 때문에 능선을 잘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능선을 만들면서 오버레이 한번 해줄게요. 오버레이를 해주셔야 나비 스티커가 매끈하게 잘 붙여집니다. 쏟지 않고 조심조심히 뚜껑을 닫아주겠습니다. 나비 스티커는 보니비 네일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일반 워터데칼 아니고 그냥 스티커로 되어 있는 거를 구매했어요. 비어있는 부분은 저희 고객님들께 해드린다고 이렇게 비어있고요. 제일 안 예쁘고 나방같이 생긴 애들을 팁에 샘플로 붙여볼게요. 예쁜 거는 저희 고객님들 하셔야 되니까. 클리어 젤로 오버레이한 애는 젤 클렌저로 꼼꼼히 닦아줄게요. 그래야지 스티커가 잘 밀착이 됩니다. 어떤 걸 할지 고르고 있어요.
이쁘긴 하지만 걔 중에 제일 나방 같은 애 당첨! 얘를 한 마리만 붙여볼게요. 원하는 곳에 올려두고 손으로 조금 꾹꾹 눌러줘요. 그러고 나서 클리어 젤로 바로 마무리해줍니다. 그래야지 들뜨지가 않아요. 나머지 팁에도 젤 클렌저로 꼼꼼히 닦아주고요. 여기에는 두 마리를 올려볼게요. 또 걔 중에 제일 나방 같은 애, 그리고 디자인이 많은 애를 골랐어요. 이 스티커가 되게 좋은 게 핀셋으로 조금 잡아당겨도 뜯어지지가 않고 약간 늘어나더라고요. 찢어지지 않아서 너무 좋았고, 레터링 스티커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찢어져서 티 안 나게 제가 붙이긴 했는데 이 나비 스티커는 약간 늘어나는 재질이라서 그런지 더 잘 밀착도 되고 찢어지지 않는 게 정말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마무리하기 아쉬우니까 아이즈미 글리터를 살짝만 발라줄게요. 나비가 좀 더 영롱하고 빛날 수 있게. 이 글리터는 정말 많이 보셨죠? 제 영상을 계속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렇게도 활용할 수가 있답니다. 최소한의 글리터 양으로 무심하게 툭툭 올려줄게요. 나머지 세 개 팁은 무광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지금 책상에 샘플 팁이 있는데 그거는 유광을 발라줘서 마무리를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띵크오브 제품을 사용해서 무광으로 매트하게 만들어주겠습니다. 짠! 나비까지 큐어하고 왔고요. 이번에는 아이즈미에서 나온 유광 탑젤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아이즈미 제품이 너무 좋아서 유광 탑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저희 강아지 코 푸는 소리였어요. 너무 귀엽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아이스미 제품은 사실 말할 것도 없어요. 너무 좋아서. 이번 탑젤은 non-wipe는 아니거든요. 미경화가 남는 제품이긴 하지만 솜으로 살짝 닦아서 마무리하면 광택도 많이 나고 좋더라고요. 살짝의 두께감 오버레이가 되어, 되어 있어서 굳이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완성된 팁을 차례대로 붙여주겠습니다. 시럽의 무광은 저도 처음인데 어, 괜찮더라고요, 생각보다. 짠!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기존 유광 탑젤로 마무리했던 샘플 팁이랑 같이 비교해볼게요. 너무 예뻐요. 나비네일 요즘에 인기 핫한데 나비네일 하시고 핵 인싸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또 봐요. 안녕!